이제 시작이다.
아, 씨, 뭐 먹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일단 나가, 나가.
광양불고기네.
경태 형님 빨리 와요. 왜 이렇게 벌어졌어? 이것도 다 한여름밤의 추억이요. 기룡 형님. 오십, 한 육십 뛴 사람 같아, 지금 분위기가.
저는 안 그래요. 아직 좀 남아있어요.
이백이십이는 전리 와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.
아, 성지순례.
네. 이백이십이. 이백이십이에 여기 나와갖고 이렇게 가는 거 아니에요. 일단 뛰어, 뛰어줘야 돼. 이 야심한 밤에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?
날씬한 몸매를 원하십니까? 빨리빨리 걸읍시다.
어, 뛰어, 또 뛰어. 사람이 심리 희한해. 불 막히면 뛰어.
이게 뭐야? 카메라 앞에서 액션 취하는 거야?
진짜 까만 옷을 입으니까 이제 식별이 되네. 가로등 밑에 오니까.
자, 날 밝아서 첫 번째 만난 사람들입니다. 화이팅!
누가 그랬네.
아, 아, 형님이네.
어디까지? 양평 갔다 오셔? 양평 갔다 오셔?
아, 아니요, 양평이 아니라 용문에서 뛰어오는 거야.
용문에서?
예.
와, 거꾸로.
런너 중에 두 번째 팀. 화이팅! 예. 화이팅!
하나부터 뛰어나오지 화이팅 화이팅. 아, 들어간 거야.
자, 이쪽도 화이팅!
화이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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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.
아, 화이팅!
연면서 화이팅.
자, 다음에 길게 가기 화이팅! 자, 좋은 아침입니다. 힘내고 화이팅!